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지하철역 십 분 거리에 보증금 일천만 원대 방을 찾으셨나요? 그 옛날 빌라 전세 저렴함은 이제 옛말입니다. 오늘은 서울 빌라 전월세 시장이 어떻게 전세 난민의 무덤이 될 뻔했다가 다시 활기를 되찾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 빌라 전월세 시장, 봄에도 방 구하기 전쟁. 구월 학기 시작을 앞두고 벌써 전월세 문의가 폭증했습니다. 특히 지방에서 올라온 대학생과 취업준비생이 많은 관악구 봉천동 일대는 지금 방 구하기 전쟁이 한창이죠. 현지 중개업소 관계자의 말처럼 봄 이사철을 넘어 장마철 비수기 직전 빌라 매물과 문의가 동시에 쏟아지는 시기입니다. 이. 오피스텔 대신 빌라를 찾는 이유. 오피스텔 월세가 백만 원을 넘기며 부담이 커진 반면 빌라는 전세 사기 우려에도 오히려 수요가 몰리고 있어요. 전세 사기 이후 전세 대신 월세로 기울었던 수요가 보증보험 가입 확인을 거쳐 다시 빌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낙성대서울대 입구역 인근의 보증금 삼천만에서 오천만 원, 월세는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대 매물은 하루 만에 소진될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삼. 통계로 보는 빌라 시장의 부활. 서울 전체 빌라 거래액 최근 일조 이천억 원 돌파, 이 년 열 개월 만에 최대치. 삼월 거래량 삼천 건 돌파. 과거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월 천에서 이천 건, 약 칠천억 원대에 머물렀던 빌라 시장이 완전 회복을 향해 달려갑니다. 사. 관악구 상승세의 중심에 서다. 관악구 삼월 주택 거래 총 삼백팔십오 호, 지난해 칠월 사백사십사 호 이후 최대. 다세대 주택 거래 백십삼 호, 서울 평균 이천칠백사십오 호 대비 높은 비중. 빌라 연립다세대 거래량 삼천이십사 호 중 관악구 비중 사 위 백이십구 호. 관악구는 연립다세대 주택 밀집 지역으로 서초 송파광진과 어깨를 나란히 합니다. 오. 수요 폭증 전월세 가격 상승. 과거 보증금 천만 원대 물건은 이제 찾아보기 힘듭니다. 서울대 입구 인근 시공인 관계자 역세권 빌라 보증금 삼천만에서 오천만 원, 월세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그래도 매물 나오면 바로 나갑니다. 육. 전문가 전망 당분간 상승세 계속. 장희순 강원대 부동산학과 교수 구축 빌라는 고정 수요가 존재. 아파트값 급등 탓에 중산층 이하가 아파트 대신 빌라로 몰립니다. 박합수 건국대 부동산대학원 교수 전세 사기 우려가 시간 지나며 해소됐고 다세대 주택 품질도 과거보다 상향됐습니다. 공급 부족까지 겹쳐 시장이 살아나고 있죠. 칠. 결론 및 전망. 지금 관악구 빌라 시장은 수요 비에스 공급의 전형적 충돌 구도입니다. 가격 부담에도 불구하고 방이 없어서 못 구한다는 말이 현실이 됐죠. 구월 학기 그리고 새 학기가 가까워지면서 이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월세냐 전세냐, 빌라인가 아파트인가 결국 내 상황에 맞는 최적의 선택이 관건입니다. 오늘 소개한 통계와 현장 목소리가 방 구하는 데 작은 길잡이가 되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부동산 정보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